안녕하세요. 파이썬의 대표적인 머신러닝 라이브러리 중 하나죠. Scikit-learn의 핵심 개발자인 Andreas Mueller가 PyData에서 발표했던 영상이 있어요. 그래서 이 영상에 대한 내용을 제가 좀 더 간략하게 요약을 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full 영상을 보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 링크를 제 영상 하단의 description에 적어 둘 거라서 그 링크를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저장소도 같이 참고를 해주시는데 이 저장소의 라이센스는 CC 라이센스예요. 그리고 scikit-learn 페이지로 가서 보시게 되면은 여기 뭐 documentation이라든지 아니면은 quick start tutorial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 documentation을 참고하셔서 이제 공부를 하실 수가 있는데 이 document를 그냥 참고하시기에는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이 그 PyData 영상이 scikit-learn을 굉장히 잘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같이 보고 있고요. 지난 영상에는 저희가 Supervised Machine Learning과 Unsupervised Machine Learning을 주로 설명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 cheat sheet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cheat sheet를 한번 검색을 해서 보도록 할게요. Cheat sheet를 검색을 해서 보게 되면은 여기 나오는 이런 그림이 있는데 여기 보면은 scikit-learn 알고리즘 cheat sheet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스타트에서 시작을 하게 되죠. 그래서 샘플이 50개보다 많냐 적냐로 시작을 해요. 그래서 샘플이 50개보다 적다라고 하면 데이터를 좀 더 모아와라. 그 다음에 우리가 예측할 문제가 categorical 하냐 아니냐 라고 그 질문을 해요. 만약에 categorical 하다, 근데 레이블 데이터가 있다, 정답값이 있다라고 하면은 classification. 예를 들어서 여기선 스팸 메일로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기존에 받은 이메일에 그 메일이 스팸인지 아닌지를 다 표시를 해두고 있어요. 그럼 그거를 바탕으로 이제 classification, 새로 오는 메일을 그 메일이 스팸 메일인지 아닌지를 예측을 하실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근데 이렇게 레이블 데이터가 없어요. 그러면은 이제 clustering으로 가게 되는 거죠. Clustering으로 가게 되면은 스팸 메일인지 아닌지를 분류를 할 수도 있지만 그 메일이 어떤 카테고리에 해당되는 메일인지도 분류를 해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 예측해야 되는 게 categorical 하지 않아요. 뭔가 수량을 예측해야 되는 거다라고 보면은 이제 regression, 회귀 문제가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하루에 내가 스팸 메일을 몇 건을 받을 것이냐, 그래서 많이 받을지 적게 받을지를 예측한다라고 했을 때 이 regression을 사용을 하시게 되고요. 레이블 데이터가 없다라고 하면은 이제 dimensionality reduction, 그 차원 축소를 사용을 하시게 되는데 이 차원 축소는 보통 시각화하는데 많이 사용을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 scikit-learn cheat sheet에서 여기 classification과 regression은 레이블 데이터가 다 있어요. 그래서 레이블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classification과 regression은 보통 Supervised Machine Learning이다. 그래서 한국어로 번역하면은 지도학습, 교수학습, 교사학습이라고 번역이 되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classification과 regression은 supervised machine learning에 해당되고요. Clustering하고 dimensionality reduction은 unsupervised machine learning에 해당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다시 슬라이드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여기 전체 데이터가 있고 트레이닝 데이터와 테스트 데이터가 있어요. 보통 dataset을 나눌 때는 트레이닝 데이터를 테스트 데이터보다 훨씬 더 많이 잡는 편이에요. 테스트 데이터보다 트레이닝 데이터가 더 많아야지 충분히 학습한 거를 바탕으로 테스트 데이터를 풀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우리가 운전면허 시험을 보러 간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한두 문제 풀어보고 가는 게 아니라 기출문제를 만약에 쭉 풀어보고 간다. 한 10회 정도를 풀어보고 간다라고 가정을 하고 그 다음에 테스트 데이터는 1회만 풀어보는 거예요. 실제로 우리가 운전면허 시험을 볼 때는 1회만 풀어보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트레이닝 데이터 우리가 공부를 충분히 많이 해줘야지 실전 시험에서도 시험을 잘 볼 수가 있게 돼요. 그런데 이렇게 한 번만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여러 번 fold를 다섯 개를 나눠서 여러 번 학습을 하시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1번부터 5번까지 split을 나눠서 fold 1이 테스트 데이터가 되면은 나머지 2번부터 5번까지는 트레이닝 데이터가 되고 2번이 테스트 데이터가 되면은 1번부터 나머지는 트레이닝 데이터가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다섯 번을 학습을 하게 돼요. 그러면은 위에서 이렇게 한 번만 학습하고 테스트 데이터 예측했던 것보다 조금 더 잘 예측을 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cross-validation이라는 개념이 나오는데요. 이 SVC라는 모델에서 Xtrain 데이터와 Ytrain, 예를 들어서 Xtrain 데이터에는 운전면허 시험 문제를 넣어주고 Ytrain 기출문제를 넣어주고 그 기출문제에 대한 정답, Ytrain에다 레이블 값은 그 기출문제의 정답이라고 할게요. 그 정답 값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기출문제와 정답을 넣어주고 fit, 학습을 해주게 돼요. 그리고 예측을 해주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 예측하는 거는 실전, 우리가 정말로 운전면허 시험을 보러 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전 시험을 얼마나 잘 봤는지를 이제 측정을 할 수가 있는데 그 측정을 할 때 여기 파라미터들이 여러 개가 들어가요. 그래서 이 파라미터 값들을 어떻게 조정해 주냐에 따라서도 결과가 달라지게 되는데 이 파라미터 값을 어떻게 찾냐라는 이슈가 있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split 1부터 5까지 이렇게 나누어 주게 되고요. 이걸 보통 cross-validation이라고 해요. 그래서 cross-validation 한 거를 그래서 finding parameters라고 해서 최적의 파라미터를 찾아요. 계속 학습을 하면서 최적의 파라미터를 찾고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이제 시험을 보러 가게 되는 거죠. 그럼 이 파라미터를 찾을 때 어떤 파라미터가 내가 공부할 때 도움이 될까라고 찾을 때 이렇게 하나씩 다 테스트를 해보는 거예요.
감마 값은 다 0.001인데 이 C 값이 계속 변해요. C 값을 다 다른 거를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는 감마 값을 또 바꿔주고 C 값도 다 바꿔줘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최적의 hyper parameter가 뭘지 다양하게 넣어서 테스트하면서 파라미터 값을 찾게 되는데 이걸 바로 grid search라고 해요. 그래서 최적의 hyper parameter를 찾아서 우리가 테스트 데이터에 학습을 할 때 최종적으로 이제 fit을 하고 predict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트레이닝 데이터와 training label이 있으면 이거를 가지고 이제 feature를 extraction 하고요. 그 다음에 scaling 조정을 해요. 데이터의 크기를 조정을 하고 그 다음에 feature selection을 해서 모델에 넣어서 학습을 해주게 돼요. 그래서 모델에 대한 성능을 이제 측정을 할 텐데 그 성능을 측정을 할 때 위에서 봤던 저희가 요 cross validation이라는 걸 사용을 해요. 이렇게 한 번만 학습하는 것을 holdout validation이라고 하고요. 여러 번 학습하게 되는 거를 이제 cross validation이라고 하게 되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cross validation을 해주게 돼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cross validation을 해주고요. 거기에서 이제 이런 과정들을 이제 묶어서 처리를 하게 돼요. feature extraction하고 scaling하고 feature selection하고 모델 만들고 요 부분을 이 cross validation이라고 이렇게 묶어줬는데 이 과정을 묶어주는 과정을 이제 전처리 preprocessing과 파이프라인이라고 해요. 그래서 파이프라인으로 이런 과정들을 한꺼번에 묶어줄 수도 있다라는 것도 이 파트 5 노트북에 가셔서 실습을 해보실 수가 있어요. 다음으로 이제 Bag of Word라는 개념이 나오는데 여기서 메일 데이터를 예제로 들었어요. 그럼 스팸 메일이 오게 되면은 그 메일 텍스트를 그대로 머신러닝 알고리즘에 넣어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거를 벡터화 해줘야 돼요. 숫자로 만들어주는데 어떻게 숫자로 만들어주냐? 이런 문장이 있어요. 그럼 여기에 공백값이 하나씩 들어있는데 이 공백값을 기준으로 토큰화를 하게 돼요. 그래서 글자를 나누게 되고 이 토큰화 한 거를 바탕으로 이제 vocabulary 사전을 만들게 돼요. 그래서 그 각 단어들이 문서에서 몇 번 등장하는지 가방에 있는 단어의 수를 센 거를 이제 count vectorizer라고 하고요. 그렇게 해서 단어의 수를 세다 보면은 뭐 그리고 and, I, you 뭐 이런 me 뭐 이런 단어들은 굉장히 빈번하게 등장을 하게 될 거예요. 뭐 this라든지 that이라든지 이런 대명사 같은 걸 엄청 자주 등장할 텐데 과연 그 단어들이 스팸 메일인지 아닌지를 판별하는데 정말 중요하냐라고 하면은 그렇지 않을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빈번하게 등장하는 단어들을 불용어라고 해요. 영어로는 stop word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런 stop word들 말고 정말로 다른 문서에는 자주 등장하지 않지만 그 문장에는 특별히 자주 등장하는 단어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단어들에 대한 가중치를 주는 거를 TF-IDF라고 해서 가중치를 주게 돼요. 그래서 벡터화 하는 거, 그래서 count vectorizer와 TF-IDF vectorizer라는 거를 사용을 한다. 그래서 가중치를 주게 되고요. 그래서 여기 스팸 메일 같은 게 오게 되면은 이게 욕설인지 아닌지를 탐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게 학습을 시켜서 새로운 메시지가 왔을 때 이거는 욕설이다, 아니다, 이런 것들을 탐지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텍스트 데이터 다루는 거를 또 예제를 통해서 학습을 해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feature union 해서 이 feature들을 요 feature extraction 한 거를 이렇게 묶어서 따로 뽑아서 그 다음에 묶어서 다시 사용을 하실 수도 있다. 그거는 이제 노트북, 일곱 번째 노트북을 참고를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overfitting과 underfitting이라는 개념이 나와요. 우리가 운전면허 시험을 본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시험 공부를 하면 할수록 우리는 이제 시험을 잘 보게 될 거예요. 그런데 모의고사를 엄청 열심히 풀었어요. 그래서 모의고사를 많이 풀다 보면은 우리는 자연스럽게 문제를 잘 풀게 되죠. 하지만 그 모의고사를 열심히 풀었다고 해서 우리가 실제로 실전 운전면허 시험을 잘 볼 것이냐 라고 하면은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엉뚱한 거를 너무 많이 학습을 하게 되면은 일반화하기가 되게 어려운 상태인 거죠. 그래서 공부를 너무 안 한 상태를 이제 underfitting, 과소적합이라고 보통 표현을 하고요. 공부를 너무 많이 했어요. 너무 자세하게 했어요. 이거를 overfitting, 과대적합, 과적합이라고 표현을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 sweet spot, 적당한 sweet spot을 찾는 게 중요할 거예요. 그리고 이런 linear SVM이라는 모델을 하나 가져왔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분류를 하게 되는데 여기 파라미터 값에 따라서 분류를 하게 되는데 이 첫 번째 거는 이제 underfitting, 그리고 뒤로 갈수록 이제 overfitting이 되는 거죠. 또 다른 kernel SVM을 가지고 와서 underfitting과 overfitting의 예제를 보면은 여기 끝으로 가면 갈수록 너무 overfitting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overfitting이 되게 되면은 테스트 데이터가 들어왔을 때 이렇게 하나만 학습한 데이터는 일반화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거죠. 그래서 이 overfitting을 방지하기 위해서 적당한 파라미터 값들을 <clears throat> 찾아주시는 게 중요해요. 그 decision tree로 학습을 한다 라고 했을 때 트리의 깊이가 하나로 나뉘었을 때는 이런 식으로 한 번만 나뉘어 줬어요. 그런데 이때는 underfitting이 되니까 이제 또 학습을 해요. 그러면 이렇게 좀 더 자세히 나눠주죠. 근데 여기에는 점이 이렇게 하나씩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렇게 하나씩밖에 없는 데이터들은 과대적합이 되기가 쉬워요. 그리고 이렇게 쭉 나누어 주다 보면은 이제 트리의 깊이를 계속 깊게 하면서 학습을 하면서 나눠주게 되는 거죠. 그럼 여기 이렇게 하나만 있는 데이터들은 이제 과대적합, overfitting이 될 가능성이 높은 거죠. 그래서 이렇게 depth가 낮으면 underfitting, 그 다음에 depth가 너무 깊어지게 되면은 overfitting이 돼서 적절한 지점을 찾아주는 게 중요할 거예요. 그 다음에 random forest로 트리를 여러 개를 만들어요. Decision tree는 트리를 하나만 만들었어요. 근데 random forest는 서로 다른 트리를 여러 개를 만들어요. 그래서 이 트리를 여러 개를 만들어서 뭐 투표를 한다든지 아니면 평균을 내서 이제 구하게 되는 값을 구하게 되는데요. Depth가 하나일 때, 그 다음에 다섯 개일 때 보면은 하나일 때는 제대로 분류를 못했어요. 근데 다섯 개일 때는 너무 자세하게 분류를 했어요. 그래서 적절한 지점을 이것도 찾는 게 중요하다. Max depth가 적절한 파라미터가 max depth 외에도 뭐 다양한 것들이 있지만 여기서 일단 max depth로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이런 validation 커브도 그려볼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random search라는 게 있고 grid search라는 게 있어요. 일단 grid layout을 보시게 되면은 바둑판처럼 이런 격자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까 저희가 이 hyper parameter 그가 튜닝하는 부분이 코드가 한번 나왔었는데 어떤 부분이 좀 위로 올라가야 돼요. 그래서 그 부분을 한번 다시 보도록 할게요. 이 부분인데 cross validation을 하고 나서 이렇게 파라미터들을 다양하게 넣어주게 돼요. 그래서 이 파라미터들 중에서 어떤 파라미터들이 좋은 성능을 내는지를 이제 테스트를 해주게 되는데요. 다시 이제 밑으로 내려와서요. 이 grid search는 이 격자에서만 그 값을 찾아요. 그래서 이 안에 이런 값들이 들어있게 되면은 이 안에 있는 값들을 찾기가 어려운 거죠. 그러면 이 랜덤 그 search라는 거는 이제 랜덤하게 그 말 그대로 찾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파라미터들은 요 안에 있을 수가 있어서 그냥 랜덤하게 계속 그 파라미터 값을 생성을 해서 그 서치하는 것을 이제 randomize parameter search라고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다른 이제 슬라이드 내용을 보시면은 cross validation이라든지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는데 scoring 하는 그 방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어요. Scoring metric도 여러 가지 scoring metric이 있는데 그 비교를 해보실 수 있고요. 그래서 이 노트북을 1번부터 끝까지 쭉 한 번만 실행을 해보셔도 이 scikit-learn의 웬만한 기본적인 내용을 학습하시는 데는 큰 무리가 없을 거예요. 그리고 out of core learning이라고 해서 여기에 보면은 우리의 노력을 절약하자 라는 내용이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랩탑이 어떤 랩탑이냐, 클라우드를 쓰고 있냐, 랩탑을 쓰고 있냐, 그 다음에 그 램의 용량이라든지 데이터의 크기 이런 것들을 고려해 보자 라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알고리즘, 어떤 알고리즘을 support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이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뒤에 보면은 이제 hashing vector라는 게 나오게 되는데 이 hashing trick 같은 경우에는 그 벡터화 한 값을 hash 값을 만들어서 사용을 해요. 그래서 이 내용은 제 자연어 처리 강좌의 online learning이라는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그 online learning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다시 여기 GitHub repository로 가서 보도록 할게요.
GitHub repository에 가서 보시게 되면은 소스 코드가 있는데 이 소스 코드를 하나 실행을 해서 한번 같이 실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2015년 코드라서 조금 오류가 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 scikit-learn이 업데이트가 돼서 잘 실행이 안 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 어떻게 troubleshooting을 하실 수 있는지 같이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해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